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글로벌이코노믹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 아나운서 안지혜입니다. 삼성전자는 자사 2019년형 QLED TV가 영국, 독일 등 유럽 전역에서 호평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최근 기획부동산 중개업자들이 광고하는 개발 호재와 거짓으로 흘리는 가격 정보에 속아 개발 가치가 없는 땅을 구매했다가 피해를 본 수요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현대자동차가 신차 베뉴를 4월 17일 인도에서 공식 공개합니다. 독일 BMW가 18일 개막하는 중국 상하이모터쇼에 참가해 신차를 대거 공개할 예정입니다. 5G가 반도체 보릿고개를 넘는 해결사가 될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상당수 고객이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기지국 미비에 따른 불안정한 서비스로 인해 5G폰 구입을 망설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였습니다.